거기서 직진하면 오른쪽에 문이 나올 거야. 비밀번호는 일, 이, 삼, 사야. 누르고 들어가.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어.
빙고.
아, 이걸로는 부족해. 더 큰 판에 털어야 되는데.
그럼 어딜 틀어야 되지?
아! 생각났다! 은행!
야, 혹시 그거 알아? 그대 너무 예쁘네. 뭘 알아듣는 모습까지 더 귀엽네. Oh my lady. 대체 뭘 고민해? 근데 언제 퇴근해? 난 지금 너무 신나네.
또 털렸군. 역시 보통 놈들이 아니야.
우리 똘똘이 탐정은 너무 얕봤소.
이 정도 증거면 충분해.
이번엔 잡겠군.
아! 우리 부자가 될 거야!
엄청나다.
야, 너 나 감옥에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뭐래, 딱 봐도 네가 더 많잖아.
아니야, 딱 봐도 네가 더 많잖아.
뭐래, 이 머릿결도 안 좋은 게.
뭐? 뭐? 잡았다! 너희들을 체포하겠다!
동작 그만!
큰일 났다! 이러다 다 죽어!
똘똘 탐정장, 그러지 말고 우리랑 이 돈 나눠 가질래?
근데 내가 왜 알려준 그래?
이백만! 오백만!
삼백만!
뭐 하는 거야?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.
이건 나쁜 짓이야.
이런 실패야! 순순히 감옥으로 따라가실까?
그러, 그나저나 우린 어떻게 찾은 거야?
후, 우리 똘똘이 탐정단에게 이 정도 사건은 껌이야.
껌?
쓰레기를 버린 자, 그 뒤를 밟힐 것이다.